안녕하세요. 미래국어영어학원에서 창동고 영어 내신을 담당하고 있는 저는 부원장 손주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창동고등학교 일 학년 영어 중간고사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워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더 작아진 범위입니다. 일 학기 때 이제 작년에 비해서 자, 시험 범위가 동일한데 작년에 비해서 시험 범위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교과서 두 단원과 마수 세 단원은 동일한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기 더해서 모의고사가 적게는 두 지문에서 많게는 여섯 지문이 추가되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일 학기에 오로지 교과서 두 단원, 마수 세 단원만 출제되어서 전년도에 비해서 시험 범위가 줄었습니다. 자, 그런데 시험 범위 자체가 지금 창동고는 굉장히 작은 편인데 이번 이 학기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마수 지문 총 아홉 지문, 세 단원의 아홉 지문 중에서 두 지문이 빠져서 겨우 일곱 지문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범위가 굉장히 작아졌고요. 작은데 더 작아진 거죠. 자, 두 번째는 첫 번째 작아진 범위와 관련이 있는 건데요. 범위가 작아지니까 변별력 차원에서 어렵게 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문 변형을 많이 해서 난이도를 좀 높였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지문에서 변형이 이루어졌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어 선지의 중요성입니다. 이것도 작아진 범위와 관련해서 난이도 조절과 좀 어떻게 보면 관련이 있는데요. 자, 선택지에 한글이 없습니다. 일 학기 때도 물론 없었고요. 이번 이 학기 때도 역시 없습니다. 성적 동향입니다. 작년 이 학기와 비슷한 난이도 혹은 약간은 쉬워진 난이도인데요. 일 등급 컷이 구십 초반이고요. 이 등급 컷은 팔십 중반 정도의 형성이 되었는데 주목할 점은 평균 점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등급 이상을 받으려면 팔십 중반 이상을 받아야 되지만 평균 오십 점이 되지 않습니다. 사십 초반 정도가 평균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등급 이상의 점수와 평균 점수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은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쉽, 쉬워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험 푸는데 크게 어렵지 않네, 범위도 작고 시험 난이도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느껴서 어, 기본적인 영어 실력이 모의고사 이 등급 이상 나오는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시험 기간에 공부한 것을 쉽게 쉽게 활용해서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고 느낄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러나 모의고사가 삼 등급보다 더 낮은 친구들, 즉 영어 자체 실력이 조금 부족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문 변형이나 영어 선지 같은 것이 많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렵게 느꼈고요. 자, 그래서 이 등급 컷 이것과 영어 시험 자체 전체 평균 점수가 낮은 점, 이 부분에서는 약간의 괴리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출제 경향입니다. 객관식에서 총 스물한 문제가 출제되었고요. 서술형에서 총 여섯 지문이 출제되었습니다. 여섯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객관식의 시험 범위는 이제 교과서와 마수로 나눠지는데요. 자, 마수는 아홉 개 지문이 아니라 일곱 개 지문이죠. 이 일곱 개 지문에서 객관식 열한 문제, 주관식 한 문제가 출제되었고요. 그리고 마수는 지문 외에도 문법, 구문에 관한 설명이 있는데요. 이 마수 문법에서 객관식 한 문제, 주관식 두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객관식 스물한 문제 중에서 교과서에서 총 아홉 문제, 마수에서 총 열두 문제가 출제되었고요. 자, 주관식 서술형에서는 총 여섯 문제인데 교과서에서 세 문제, 그리고 마수에서 총 세 문제가 나왔습니다. 어, 교과서보다는 마수의 비중이 조금 더 높은 편이었고요. 자, 그리고 객관식 유형별 문항수와 배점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객관식 같은 경우에 총 스물한 문제입니다. 자, 이 스물한 문제 중에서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가 절반이 넘습니다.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내용 문제에 관해서 세부적으로 어떤 문제가 출제되었는지는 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법이 일곱 문제고요. 어휘가 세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어, 내용 유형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단일 유형으로는 어법이 가장 많이 출제됐다고 볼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 유형 열한 문제 중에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객관식에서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되는지 살펴본다면 일치불일치가 다섯 문제로 가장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선지로 지문의 세부적인 내용을 얼마나 잘 이해하는지 물어보는 문제였고요. 자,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문의 내용을 충분히 숙지한다고 할지라도 일치불일치와 관련해서 영어 선지에 관해서 그리고 단어나 구문의 미묘한 단어나 해석, 구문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해석에서 막히게 되어서 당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은 요약문 완성, 대화 구문 완성, 함축 의미, 문장 삽입, 빈칸 완성, 대명사 지칭 등 한 문제씩 골고루 나왔습니다. 자, 지문 변형입니다. 자, 객관식 스물한 문제 중 일곱 문제가 지문 변형이 이루어져서 삼십삼 퍼센트의 지문 변형을 보여주고 있고요. 서술형은 여섯 문제인데 교과서나 마수에 문장이 그대로 출제된 경우는 한 경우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통암기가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거죠. 자, 서술형 문제는 전부 다 변형시켜서 있는 그대로 적는 문제는 단 한 문제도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어, 지문 변형 사례인데 앞서서 이제 지문 변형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만 추려서 말씀드린다면 실제 교과서는 자, 어, 챕터 하나가 여기서 끝이 납니다. 자, 그런데 실제 시험에서는 자, 여기 he had lost the race 다음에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 다음에 full of regret부터 시작해서 이 문장을 학교에서 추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없던 문장을 추가하시고 자, 지문 내용을 바탕으로 자, 여기서 그가 할 말을 문법을 활용해서 영작하는 건데요. 물론 문법 자체는 조동사 더하기 have 피피라는 교과서의 핵심 문법을 활용하는 거지만 어떤 문장에 추가했기 때문에 상위권 아이들은 크게 무리 없이 영작할 수 있습니다. 표현이 긴 것도 아니고 그리고 단어들도 충분히 줬고 가장 중요한 조동사 형태도 잡아줬습니다. 자, 그런데 상위권이 아닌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단 영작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적절하게 동사를 어떻게 have 피피 형태로 바꾸는데 뭐 동사 아는 동사일지라도 피피 형태를 모르고 있는 친구들은 거기서 막히는 경우도 있고. 자, 그래서 지문 변형에 대해서 대비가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지문 변형에 관한 대비는 내신 기간에 단기적으로 되는 부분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평소 영어 실력을 많이 길러야 되고요. 영어 실력이라고 너무 추상적이고 막연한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어휘력이랑 그 다음에 한두 줄 정도의 구문 독해 능력, 이건 필수로 가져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적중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적중 사례는 객관식 이 번과 주관식 이 번이 세트로 나왔는데요. 자, 이 교과서 부분에서 자, 여기 빈칸에 들어갈 핵심 어구를 적는 게 서술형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부분에 이제 빈칸에 문맥에 맞게끔 들어갈 단어를 집어넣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법상 틀린 건데, 자, 이, 이 부분에 이 대동사를 물어보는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자, 핵심 어구를 물어보는 거는 저희 교과서 담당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신 파이널 자료에 자, 핵심 내용 요약을 하면서 마지막 경주에 가장 중요한 게 팀워크와 협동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팀워크나 그 다음에 협동에 해당되는 단어 혹은 복수 정답으로 friendship이라고 우정이라는 단어도 정답으로 인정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객관식 같은 경우에서도 여기 if they do라고 해서 이 두 부분에 대동사를 물어보는 포인트, 저희가 학원 수업 시간에 파이널에서도 한 번 더 다뤄주었고요. 실제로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 지문 역시도 어, 지문 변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건 변형이 없고요. 이 박스에 들어갈 적절한 말 자체가 변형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적잖이 당황했을 텐데요. 어쨌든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를 골라라고 했는데, 자, 이 문장이 처음 보는 문장이기 때문에 거의 통암기 위주로 뭐 지문을 공부한 학생들, 물론 고생은 되게 많이 했겠지만 이 통암기가 효과가 없는 문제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들어갈 적절한 위치인데 힌트는 이렇게 연결사가 들어가 있는 이 두 문장, 두 문장은 변형 없이 그냥 내셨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힌트가 되는 건데, 저희 수업 시간에 이제 이것도 저희가 이제 파이널 자료로 다루었습니다. 학원의 파이널 자료라고 하면 일, 이 학년 모두 마찬가지로 학교 기출 오 년치 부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년치를 분석하고요. 교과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 년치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학원 자체 파이널 자료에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다루었던 자, 이 십육, 십칠, 십팔 문장이 연결사나 문장 삽입, 즉 논리적 구조를 조심하라고 수업 시간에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부분이 동일하게 출제되었습니다. However, 그 다음에 nevertheless 이 두 가지 선, 연결사가 있는 문장 사이에 적절한 문장, 논리적 구조가 그대로 출제되었고요. 다음은 이제 객관식 구 번이고, 자, 이 부분도 일치 불일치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이 선택지를 학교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서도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약간은 말장난에 가까운데 표현 하나의 미묘한 차이를 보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팔 층이란 얘기와 낮 시간이란 말, 그래서 요게 정답으로 출제되었는데, 자, 이것도 학원 자체 제작 파이널 자료에서 핵심 내용을 요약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스크린이 팔 층 높이, 그리고 새벽 두 시에 일을 시작한다는 말이 시험에 그대로 출제되어서 불일치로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주관식 사 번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지문 전체 변형이 일부 있었고요. 그 중에 특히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주어를 바꿔버렸습니다. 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they 부분에 밑줄을 그어서 변형한 포인트를 잘 캐치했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적중으로 보여드릴 것은, 자, 여기 보시면 일단은 they란 부분에 밑줄 친 부분을 좀 주목해 주셔야 되는 게, 자, 화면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수업한 부분을 이제, 어, 영상을 캡처한 부분인데요. 수업 시간에 이제 나왔던 부분에 이제 실험의 참가자들이 주어가 돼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 시험에서는 실험의 참가자가 아닌 실험을 하고 있는, 즉 피실험자가 주어인 것이 원문이었고요. 학교 시험에서는 피실험자가 아니라 실험자들을 주어로 해서 문장을 냈고, 원래 문장은 수동 형태였지만 학교 선생님은 능동으로 바꿨고, 수업 시간에 이렇게 수동 적혀 있는 문장 능동으로 바꾸는 포인트까지 그대로 알려주어서 실제 정답은 여기 책에 적힌 것처럼 were given을 적는 게 아니라 변형했으니까 능동 형태의 gave를 적는 것이 똑같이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적중 문항 네 번째는 객관식 팔 번입니다. 어, 이게 문법 A, B, C를 각각 올바르게 골라라고 했고요. 자, 첫 번째는 done, 두 번째는 be treated, 세 번째는 sweep을 고르는 거고, 저희 이제 이거는 이제 학원 자체 제작 교재 기본 수업 자료입니다. 기본 수업 자료에 이 붉은 색깔은 문법을 다루고요. 노란색은 서술형 대비이고, 파란색은 이제 연결사니까 글의 순서나 문장 삽입 등 논리적 구성에 관한 저희 필기 부호가 되는데, 어, 붉은색으로 표시한 문법 다루는 코-, 부분에서 done, be treated, 그리고 sweep까지 모두 다 동일하게 출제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이제 기말고사 대비, 지금 이제 기말고사가 저희 학원에서도 이제 이번 주부터 들어갔는데요. 어, 첫 번째 부분입니다. 시험 범위가 줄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시험 범위가 어, 마수 아홉 지문 중에서 이제 겨우 네 지문만 출제되고요. 나머지 다섯 지문이 준 것은 이번 모의고사 이천이십사 년 구월 모의고사로 제시되었습니다. 어, 당연히 시험 범위가 드라마틱하게 늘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죠. 원래로 돌아갔기 때문에, 자, 원래 범위가 작고 그렇기 때문에 지문 변형 당연히 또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 당연한 일이고요. 또 영어 선지도 뭐 당연히 많이 나올 것입니다. 물론 한 가지 변수는 이번에 학교 선생님께서 일부 반에서 영어 선지 비율을 뭐 조금 줄이고 한글 선지도 이번에 기말고사일 때는 일부 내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한글 선지는 누구나 맞출 수 있습니다. 결국 적게 나오는 영어 선지라도 이것이 변별력이 이루어질 거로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지문 변형 대비해서는 어휘력과 짧은 구문 독해력이 필요하고요. 영어 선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휘력과 구문 독해력이 필요합니다. 어, 방학 동안에는 집중 훈련시킵니다. 어휘랑 구문 독해 당연히 훈련시키고요. 모의고사 더불어. 그렇지만 지금 내신 기간에 단기간적으로 대비하기는 어느 한계가 있지만 저희가 어법이나 어휘 실력이 부족한 친구는 시험 기간에서도 저희가 계속 단어 관리시키고 있고요. 시험 범위 외적으로. 두 번째는 구문 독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따로 불러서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문법 같은 개념을 계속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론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렇게 내신 범위, 내신 기간에 내신 범위를 다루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많은 자료를 활용해서 수업처럼 다룰 수는 없겠지만 어, 메인 수업은 문법을 다루지, 아, 메인 수업은 시험 범위를 다루지만 학생별로 기본기가 부족한 친구들은 저희가 따로 불러서 구문, 특히 이제 어휘랑 구문 연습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학교 학습지와 기출문제 분석의 중요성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파이널 자료가 학교 학습지와 기출문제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서 실제로 많이 나왔고 저희가 적중 사례 보여드릴 때도 파이널 자료에서 거의 다 나온 걸로 보여드렸듯이 어, 학교 필기, 어, 당연한 거지만 중요한 거지만 놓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학교 학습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선생님 한 분이 다 수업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시기 때문에 학습지 종류가 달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필기 내용도 약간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학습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저희 원생들 모두의 학습지를 모아서 그리고 필기를 분석해서 단권화시켜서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도 단순하게 시험지를 이렇게 풀어보는 게 아니라 저희가 단권화시켜서 오 년치의 교과서 부분에 나왔던 문제들은 전부 다 한 자료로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고, 그 부분을 단권화시켰으니까 어떻게 보면 시간도 세이브하고 또 시험 앞두고 한 번 더 마지막 자료로 볼 수 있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교과서와 부교재의 핵심 문법 활용 능력. 자, 이것도 지문 변형과 어떻게 보면 좀 관련이 있는 건데요. 교과서와 부교재의 핵심 문법 같은 경우에 있는 그대로 내는 경우는 한 문제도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추가적인 문장을 만들었던 지문 변형 사례처럼 지문에 있는 내용의 이해를 바탕으로 몇 가지 단어를 던져준 다음에 핵심 문법에 맞게끔 영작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하게 교과서와 부교재에 있는 문장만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활용해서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모의고사가 이번에 다섯 지문, 즉 마수의 아홉 지문 중에서 다섯 지문이 빠지면서 그 부분을 모의고사 다섯 지문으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창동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모의고사가 시험 범위에 추가되게 됐는데요. 자, 이 부분은 지금까지 공부한 방향과 조금은 달라져야 되고요. 그리고 마수보다 난이도가 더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추가된 구월 모의고사 지문에 관한 분석력과 이해력과 그 다음에 응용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수행평가 관리가 중요합니다. 자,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수행평가가 무려 오십 퍼센트나 반영되고 있고요. 자, 수행평가는 어, 기본 점수로 이제 어느 정도 주기 때문에 안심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수행평가는 단 일 점도 깎이면 안 됩니다. 특히 이번에는 학교에 이제 글을 써서 그거에 관해서 선생님들 앞에서 이제 발표하는 수행평가가 이루어지는데요. 이 부분도 철저히 준비해서 수행평가에서 단 일 점이라도 깎인 일이 없도록. 자, 그래서 행여나 지필고사에서 점수가 좀 깎인 부분이 있다면 수행평가에서는 결코 깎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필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아 등급이 높은 친구 같은 경우에서도 수행평가는 당연히 지필만큼 높은 점수를 유지해야 됩니다. 일 점도 깎이는 것은 치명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창동고등학교 이번 중간고사 영어 시험을 자, 뭐 유형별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시험의 특징, 그리고 앞으로 대처법까지 어, 다 알아, 살펴보았는데요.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아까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지문 변형, 범위가 작기 때문에 지문 변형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자, 상위권 친구들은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는 유형 문제가 중위권 그 이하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어렵고 그 큰 벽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일, 이 등급 컷에 비해서 평균은 굉장히 낮습니다. 본인이 상위권인 친구들은 일 학기 중, 중간기말 그리고 이 학기 중간 이 시험을 분석해서 어떤 식으로 시험이 나오고 내가 어떤 부분에 대응을 해야지라는 부분을 계속 시험지 기출을 보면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중하위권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휘력이나 구문, 지금 내신 기간에 내신 범위를 다루면서 그 부분까지도 어느 정도 대비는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학원에서 내신 기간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사 주 남기는 그 시점 전까지는 저희가 어휘도 집중 관리시키고 있습니다. 교과서나 부교재 외에 있는 어휘들, 그래서 영어 선지나 또 지문 변형이 새롭게 사용되는 단어 같은 거에 관한 대응력, 그리고 짧은 구문이지만 이 구문 분석에 관한 어느 정도 틀을 제시해서 상위권이 아닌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지문 변형과 영어 선택지에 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겨울방학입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이 학년이 올라가면 자, 객관식만 시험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삼 학년은 이미 시행했고 이 학년은 올해 이 학기부터 객관식으로만 백 퍼센트 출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객관식으로만 출제하게 되면 시험 범위가 확 늘어나게 됩니다. 일 학년 때랑은 전혀 다른 방식의 이 학년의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겨울방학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번 기말고사 앞두고 이 십일월 중순까지 이 짧은 시간이라도 어휘랑 구문에 관한 어느 정도 연습을 바탕으로 해서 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희는, 어, 내신 교재 제작에서부터 수업, 그리고 수행평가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마지막 클리닉까지 이 모든 부분을 저와 그리고 창동고 전임 선생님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행여나 창동고 내신 관리에 관해서 조금이라도 구멍이 있으면 저희가 그 부분까지 다 메꿔서 관리하고 있고요. 단순하게 시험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 수행평가까지 이르기까지 모든 부분을 관리해서 내신에 최대한 높은 등급을 유지할 수 있도록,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시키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창동고등학교 일 학년 영어시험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